안녕하세요. 만원더입니다. 10월의 퐁당퐁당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즐거운 연휴 기간 속에서도 재테크 정보 놓칠 수 없죠. 그래서 만원더가 카테크 정보 모아왔습니다. 만원더가 추천하는 2024년 10월 신용카드 캐시백 이벤트, 이벤트 참여 기간과 유의사항 꼭 확인해주세요. 먼저 롯데카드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롯데카드는 더센카드에서 30만원 이상 누적 이용 시 20만원을 카드 결제 계좌로 입금해주는 문자 그대로 돈을 돌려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자동이체 신청 시 최대 3만원까지 추가될 수 있으니 최대 23만원의 혜택으로 마음에 쏙 드는 프로모션이네요. 다음으로 하나카드인데요. 하나카드는 카카오페이에서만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대상카드로 이용기간 내 합산 50만원 이용 시 10만원 캐시백을 지급하는데요. 하지만 연회비가 30만원으로 큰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. 이번엔 농협카드입니다. 농협은 예전부터 모든 플랫폼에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. 어디라도 동일하게 8만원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대상카드로 10만원 사용 시 8만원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어요. 다음은 신한카드입니다. 신한카드는 네이버페이를 추천드려요. 대상카드로 12만원 이상 결제 시 네이버페이 포인트 9만원을 주며 이와 동시에 6만원 이상 결제하면 추가로 네이버페이 포인트 3만원을 지급합니다. 또한 생활요금 자동납부 신청 및 최초 납부 시 최대 2만원을 캐시백해줘요. 이번엔 국민카드입니다. 국민카드는 대부분의 플랫폼에서 동일하게 최대 14만원을 지급하고 있는데요. 12만원 이상 결제 시 9만원을, 6만원 이상 결제 시 3만원을 캐시백해주고 자동납부 신청 시 최대 2만원까지 추가됩니다. 대상카드가 3종으로 다양하게 있는 만큼 사용처에 따라 사이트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 바로비씨카드는 카카오페이에서 15만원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요. 10월에서 11월 동안 대상카드로 10만원 이상 이용 시 페이포인트 4만원, 12월에 10만원 이용 시 또 4만원, 25년 1월에 10만원 이용 시 동일하게 4만원으로 최대 12만원을 지급하고 자동납부 신청 시 최대 3만원까지 청구 할인되는 방식으로 총 15만원의 혜택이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삼성카드인데요. 삼성카드는 카카오페이에서 발급 시 최대 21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대상카드로 합산 20만원 이상 이용 시 12만원 캐시백되며 10월에서 12월간 월별 3만원 한도로 카카오페이 포인트와 추가 캐시백을 통해 최대 9만원의 추가 캐시백이 있겠습니다. 이번엔 우리카드입니다. 우리카드는 네이버페이에서 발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대상카드를 우리원페이에 등록하고 9만원 이상 결제하는 경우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9만원을 받을 수 있는 간단한 이벤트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IBK 기업은행을 살펴보겠습니다. IBK 기업의 경우 페이코와 뱅크샐러드가 동일한데요. 15만원 이상 결제 중 1만원 이상은 간편결제로 결제할 시 최대 9만원을 청구 할인하고 생활요금 자동납부 시 최대 3만원을 청구 할인합니다. 마지막으로 현대카드를 살펴볼게요. 현대카드는 토스에서의 발급을 추천드립니다. 우선 조건은 대상카드 누적 50만원 이상 사용 시 20만원을 캐시백 해주는데 20만원에서 30만원 수준의 연회비가 있으므로 캐시백만을 보고 발급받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외에도 카드에 따라 주요 혜택이 크게 차이 나므로 사이트를 통해 나에게 맞는 카드 혜택이 어떤 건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카드 혜택, 잘 쓰면 정말 큰 힘이 되지만 대상 카드별 참여 대상 조건이 조금씩 달라 자칫하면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. 발급 전 반드시 이벤트 참여 대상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주세요. 네, 오늘은 2024년 10월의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을 알아봤습니다. 이번 달에는 모든 업체가 조금씩이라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. 발급 시 유의사항과 공지를 꼭 참고하셔서 카드 발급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카테크 꿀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이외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고요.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